본인의 어, 두 자녀의 교육 과정을 보면 본인 스스로 교육 격차 해소를 위해서 노력하지 않았어요.
유학 저기 예.
오히려 미국에 있는 시스템에 본인의 자녀들을 다 교육시킨 거잖아요.
우리 시스템은 위반해가면서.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은 뭐예요? 돈이 있고 본인이 가진 게 많은 사람들은 그냥 우리나라에서 교육 안 받고 오히려 미국 같은 선진 교육을 받는 게 더 낫겠다라고 한다면 이분은 도대체 기초교육에 대해서 얼마만큼 고민을 했었을까?
음. 음.
오히려 우리나라 시스템의 어떤 기초교육을 굉장히 좀 하위 취급하는 것은 아닌가.
이진숙 후보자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음,
이진숙 후보자도 지난번에 문제가 있다라고 했는데 이진숙 후보자에 대해서는 이재명 대통령도 얼마 전에 그 보수 논객들 만났을 때 아, 좀 문제가 여러 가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라는 뉘앙스의 말, 발언을 하셨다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딱하다라고 얘기를 하셨다고 하는데 일단 문제는 인지를 하신 것 같아요.
예.
뭐 당연히 대통령실에서도 이런 부분 확인을 했겠죠.
음.
근데 이런 부분을 가지고 아마 저는 여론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얼마만큼의 국민의힘이 얼마만큼 하느냐에 따라 저는 달라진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거기에 대한 기대가 없어서 문제지. <laughs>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국민의힘이 워낙 그냥 그냥 속수무책으로 밀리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내부 정열도 전, 전열도 매우 흐트러진 상황이기 때문에 좀 기대하기는 어렵겠습니다만은 의원 청문위원으로 들어가는 의원 개개인의 어떤 역량으로서 조금이라도 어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밝혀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러니까 뭐 주진우 의원이 뭐 그래도 지난 그 국무총리 총, 인사청문회 당시에 많은 활약을 했던 건 사실이에요.
고군분투했죠.
네. 근데 뭐 주진우 의원을 모든 인사청문회에 넣을 수는 없잖아요. 그 본인이 안 되고 지금 뭐 이진숙 장관과 관련해가지고 후, 장관 후보자와 관련해서는 상당히 많은 역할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다른 의원들도 어떤 좀 매섭고 날카롭고 기존 언론에 나오지 않았던 내용, 이런 내용까지도 인사청문회에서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인사청문회에서 어떤 그런 새로운 내용이 나온다고 한다면 이진숙 어, 장관 후보자에 대한 기류는 어떤 바뀔 수 있을 것이다 라고는 하지만은 지금 뭐 민주당에서는 기본적으로 한 명도 낙오 없이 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뭐 경우에 따라서는 저는 이진숙 교육부 장관, 그 다음에 강선, 강선우 의원은 안 될 것 같고, 강선우 의원은 아마 강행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는 교체 가능성도 조금은 보인다.
원래부터 우리 사람이 아니다라는 저기 의식이 조금 있잖아요.
네, 내부적으로도 좀 있고, 그러니까 그 추천 과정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어. 음.
아마 당에서의 추천은 아닌 것 같아요.
뭐, 워낙에 인맥이 어마무시하셨대요. 워낙 사교적이고 워낙 그 뭐 좋게 말하면 사교적, 나- 약간 나쁘게 표현하는 사람은 정치적이라고 표현하는 사방팔방의 인맥이 닿았던 분.
아, 그분이, 아, 그분이. 음, 음, 음.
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됨에도 불구하고, 교육부 장관 후보자까지 추천이 될 정도면, 이재명 대통령 측근 그룹에서 굉장히 강력하게 어떤 지원이 왔다는 얘기거든요.
음. 음.
그렇다고 한다면, 누가 추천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음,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그러니까 저는 지금 교육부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어떤 뭐 정책 역량을 봐달라고 하잖아요. 근데 지금 정책 역량으로 볼 만한 것은 이제까지 나온 것이라고는 뭐 서울대 열 개 만들기인데, 서울대 열 개 만들기를 그게 가능한, 실현 가능한 얘기인지, 그리고 뭐 그 부분이 실효성이 있는지, 실행된다고 한다 하더라도, 예.
서울대 열 좋은 말씀 주셨어요. 정말 좋은 말씀 주신 게 이분이 아마 그것 때문에 주로 추천이 된 것 같아요.
음,
그 서울대 열 개 만들기가 이재명 대통령의 측근들의 코드랑 맞는 게 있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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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그 코드가 너무 팔십 년대식 코드 같은 거죠.
그렇죠. 음,
생각해 보세요. 지금 아이티 기업의 주요 오너들, 뭐 챗지피티 만든 오픈 에이아이라든가, 뭐 지금 옛날 페이스북이죠.
음, 음, 음.
AI 오너라든가 다 명문대 나왔어요.
네.
다 하버드 나오고 다 프린스턴대 나왔어요.
음,
물론 이제 많이 빨리 배우고 중퇴한 사람들도 있긴 하지만요. 그 선두는 물론 빌 게이츠지만은요.
음.
그런 거, 그 이제 옛날에 다 이제 교육은 평등해야 되고 막 뭐 저 정부 뭐 지방에도 뭐 옛날 사고라고요.
네.
그 팔십 년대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가지고 그런 신념을 갖고 있는 사람이 또 우리의 교육부 장관이 돼요.
그러니까 네.
미래를 볼 줄 모르는 사람이.
그리고 특히나 이제 모르겠습니다.
음. 음.
그건 이제 서울대 열 개 만들기 이제 실효, 실현 가능성이라는 이제 실효성에서 상당히 의문이 있는 건 사실이고, 오히려 그 요즘 시대에는 어떤 빨리빨리 바뀌는, 특히나 지금 대한민국이 밀고 있는 건 반도체, AI 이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러면 그러면 반도체와 AI 다음은 뭐예요?
미래를 볼 줄 아는 사람이 와야죠.
이걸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교육부 장관으로서. 그리고 앞으로 그 분야를, 그러니까 분야별로 어떠한 대학을 특성화시켜서 발전시키는 방향은 좋습니다.
그렇죠. 음.
꼭 그게 서울대가 아니어도 돼, 돼요. 저는 뭐 어디 뭐 충남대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그런 분야가 있다고 한다면 뭐 생명공학이 다음 뭐 차세대 먹거리 다음이다.
그럼요.
그러면 거기를 중점적으로 부각시킬 필요 있고 지원할 필요가 있다.
음.
그래서 아 정말 거기에 관심 있고 그걸 연구하고자 하는 인재들이 거기 대학을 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뭐 예를 들어서 그런 노력이 있다라고 한다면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까지 보여준 건 좀 그렇고, 또 본인이 본인의 어, 두 자녀의 뭐 교육 과정을 보면 이분은 교육 격차 해소를 위해서는 하나도 노력하지 않으실 분이라는 게 너무 느껴지는 게, 본인 스스로 교육 격차 해소를 위해서 노력하지 않았어요.
유학, 조기교육, 예.
오히려 미국에 있는 어, 시스템에 본인의 자녀들을 다 교육시킨 거잖아요.
우리 시스템은 위반해가면서. 음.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은 뭐예요? 그러면 아 돈이 있고 권력 뭐 어떤 좀 본인이 가진 게 많은 사람들은 그냥 우리나라에서 교육 안 받고 오히려 미국 같은 선진 교육을 받는 게 더 낫겠다라고 한다면 이분은 도대체 초등, 고등, 고등, 그러니까 우리가 초등 어떤 기초교육에 대해서 얼마만큼 고민을 했었을까?
음. 음.
오히려 우리나라 시스템의 어떤 기초교육을 굉장히 좀 하위 취급하는 것은 아닌가. 그런 기저에는 저는 그런 생각이 있다고 보이거든요.
예리한 지적이에요.
예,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이런 분이 오히려 그러면 뭘 하, 교육 격차 해소를 위해서 뭘 하죠? 아니잖아요. 차라리 교육 격차를 현실을 인정해 버릴 수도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오히려 그런 부분에서 과연 이분이 교육부 장관으로서 어울리는 논문을 차치하더라도 다른 걸 보더라도 교육부 장관에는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냥 저는 제발 우리나라 지금 먹거리 산업 없잖아요. 교육 너무 중요하잖아요.
네.
멀리 보고 미래를 볼 줄 아는 계획을 갖고 있는 사람이 교육부 장관이 이제 좀 됐으면 좋겠어요. 정권 입맛용으로 이거 바꾸고 저거 바꾸고 해서 학생들한테 끊임없이 혼란을 주는 사람들 말고요.
네. 그러니까요.
또 다른 이진숙에 <laughs> 대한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laughs> 네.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뭐, 뭐, 이제 뭐, 국무회의 배석을 제외하고 결정시키기로 했다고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그에 대해서도 뭐 이제 반발하고 이러고 있는데요.
음.
이거는 저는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음.
사실은 이 전현희 전 국민권익위원장 때도 나가냐 마냐를 가지고 그때 얼마나 시끄럽고 전현희 국민위원장이 얼마나 뜨거운 눈물을 흘리면서 기자회견을 했습니까?
네.
제가 정말 죽을 것 같은 공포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왜 나보고 나가라고 하는 겁니까?
네. 네.
근데 이제 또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세게 방, 어, 공격을 하죠. 빨리 나가는 게, 어, 막 옳지 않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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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보면 되게 소모적인 일인데 이 변호사님은 어떻게 보세요? 임, 대통령 정권에 맞춰서 나갈 사람들은 빨리빨리 나가주는 것이 맞다. 아니다.
이제 음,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제도 자체는 그렇게 가는 게 맞죠.
정해져 있는 임기는 지켜줘야 된다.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역관제라고 하잖아요. 보통 미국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의 임기와 맞춰가지고 보통 이렇게 하는데 그게 바른 방향이긴 한데, 예.
임기에 맞춰서 대통령 임기에 맞춰서.
근데 지금 일단 정해진 부분은 법적으로 보장된 임기 자체는 보장을 해줘야죠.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 그러니까 민주당이 과거에 비판할 게 없어요.
음.
이게 독인 객인이에요. 진짜, 진짜 똑같아요. 저는 이 사건 보면서 저는 뭐, 뭐 그때도 권성동 원내대표 어, 의원이었나요? 원내대표였나요? 그때도 뭐 전현희 의원, 그 권익위원장 나가라고 거의 공개적으로 얘기했었어요.
위원회. 맞아요. 네.
그때는 정부 차원에서는 얘기 안 했죠. 대통령 측, 측에서는. 당, 그때도 당에서 얘기했었어요. 그때 국민의힘에서 얘기하고 빨리 나가라, 나가는 게 맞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지금 민주당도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음. 음. 음.
왜 그때는 임기 보장을 얘기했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소모적인 일을 반복하지 않고 뭔가 진짜 법으로 정하든지요.
그래서 지금 민주당에서 법으로 정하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예, 정하려고 하는데 저는 이 법이 소급 적용돼서는 안 된다고 봐요.
예.
이거 소급 적용되면 이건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향후에 어떠한 그 대통령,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재명 정부에서 임명되는 분들이 언제 임명이 되든 간에 이재명 정부에서 임명되던 분들이 예를 들어서 차기 정부가 바뀌게 되면 그때는 임명에 대해서 다시 어, 일단은 임기가 종료하는 것으로 하고, 뭐 임기를 다시 임명을 받든지 간에 그걸 하더라도 저는 일단 종료시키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근데 이건 앞으로 적용이 돼야지 이걸 소급 적용한다고 하면 그건 그건 위헌적인 요소가 있죠, 분명히. 왜냐하면 이득에 대해서 침해를 하는 법안이잖아요. 어떤 혜택을 주는 법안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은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민주당에서 뭐 법안 지금 뭐 발의를 한다고 하니까 한번 내용을 봐보고 정말 내로남불 아닌지, 내로남불 법이, 법인지 아닌지는 좀 내용을 보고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